9월 2일 월요일 12시 반에 아스날과 토트넘의 북런던 더비가 펼쳐집니다. 아스날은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3대1로 완패했습니다. 기회가 없지는 않았지만 살리지 못했고 리버풀이 클래스를 보여주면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토트넘은 80%에 가까운 점유율을 가져갔지만 뉴캐슬에 1대0으로 패했습니다. 점유율만 높고 능동적인 경기 운영을 하지 못했는데요. 3경기 연속 선제골을 허용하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두 팀 최근 전적은 2승 1무 2패로 동률. 골도 많이 터지고 카드도 많이 나오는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에미레이츠에서는 아스날이 근소하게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스날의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골키퍼에는 레노, 수비에는 나일스, 소크라티스, 다비드 루이스, 콜라시냐츠, 미드필더의 루카스 토레이라, 자카, 다니 세바요스, 공격진의 니콜라 페페와 라카제트, 오바메양이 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버풀전 짧았지만 토레이라와 라카제트의 중요성을 알 수 있었고 몬레알은 소시에다드로 이적이 유력합니다. 외질은 아직 부상자 명단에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토트넘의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골키퍼에는 로리스, 수비에 벤 데이비스, 알데르베이럴트, 다빈손 산체스, 데니 로즈, 3선의 다이어와 시소코, 2선의 루카스 모우라, 에릭센, 손흥민, 최전방에는 해리케인으로 예상됩니다. 워커 피터스는 햄스트링 부상으로 아웃됐고 계약 문제가 있지만 결국은 에릭센을 쓸 것으로 보이고 베르통언은 부상은 아니지만 올 시즌 1분도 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돔벨레는 아직 트레이닝에 복귀하지 못했고 델리 알리는 훈련에 복귀해 벤치에 앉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키 플레이어입니다. 저희는 아스날의 키 플레이어로 라카제트를 뽑아봤습니다. 리버풀전 골을 넣기에는 문전 앞에서 만드는 움직임이 부족했는데 늦긴 했지만 라카제트 투입 후 공격의 답답함이 조금이나마 풀렸습니다. 수비 조직력이 약해진 토트넘을 상대로 오바메양, 페페, 라카제트가 본격적으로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로 손흥민을 뽑아봤습니다. 케인이 부진하면서 실질적인 토트넘의 에이스로 떠오른 손흥민은 계약 문제로 어수선한 팀 분위기 속 알리가 복귀하면서 본격적으로 데스크라인이 가동된다면 시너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팬 커뮤니티 반응입니다. 아스날 팬은 리버풀은 힘들지만 토트넘은 쉽게 이길 수 있을 것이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홈에서 하는 만큼 더욱더 승리를 자신하는 모습입니다. 토트넘 팬들은 여러 문제로 나오지 못하는 선수들을 그리워하면서 반드시 이겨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기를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 예상 스코어는 2대1 아스날의 승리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두 팀의 전력은 비슷하나 토트넘의 수비진이 불안 요소가 많고 공격진의 컨디션이 아스날이 더 나아 보이기 때문에 아스날의 승리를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